바이비트 런치풀 최적의 세팅 방법 알려드릴게요. 1인당 딱 4700 테더만 준비하시면 됩니다. 오랜만에 런치풀이 나왔는데요. 저같이 리스크 회피형 투자자가 선호하는 MNT 풀과 테더풀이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만 공략해 볼게요. 적은 금액으로 최대한 많이 먹는 게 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최적의 세팅값을 찾아냈습니다. 딱 4700 테더만 준비하면 USDT와 MNT pool cap 참여가 가능합니다. USDT의 경우 최대 3000개, MNT는 최대 10,000개까지 staking을 할 수가 있는데 테더풀은 750 USDT만 준비합니다. 그리고 Borrow and Stake 기능을 활용해서 2250개를 빌려서 참여할 거예요. 그러면 total 3000개 참여가 가능해지고 MNT의 경우 2500개만 준비한 다음 마찬가지로 7500개를 빌려 1만 개 pool cap으로 참여를 할 겁니다. 물론 빌리게 되면 빌린 거에 대한 이자를 내야 하는데 MNT의 경우 대략 6%, USDT는 대략 4% 이자를 내야 합니다. 내가 내는 이자 비용보다 reward로 더 많은 수익을 낸다면 안 할 이유가 없겠죠. 그래서 reward가 얼마나 되냐, 제가 예상했을 때는 MNT는 20% 정도, USDT는 9% 정도입니다. 빌린 비용보다 reward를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안 하면 손해예요. 자, 내용이 길었는데 이제 바이비트 홈페이지로 넘어가서 제가 최적의 세팅값으로 런치풀 참여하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릴게요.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지금 바이비트 계정에 4700 테더를 이제 준비를 해놨고요. 우선 런치풀 바로 참여를 해볼게요. 여기서 USDT 풀을 먼저 참여해 볼 텐데 stake 버튼을 눌러주고 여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750개를 입력한 다음 Borrow and Stake 기능을 활성화시켜 줍니다. 그 다음에 max 버튼을 눌러서 2250개를 빌릴 거예요. 그 다음에 동의 버튼 눌러고 총 total stake 3000개로 보이죠? 여기서 stake now를 눌러주면은 이제 테더풀 full cap으로 참여가 됐습니다. 이제 MNT 풀을 참여해 볼 텐데요. 현재 MNT를 갖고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? Finance에서 이제 crypto loan을 들어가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MNT 있죠? MNT 이걸 빌려주도록 할게요. 2500개를. 여기서 2500개를 빌릴 건데 담보로 아까 남은 USDT 전부를 넣어줍니다. 대략 한 3950 USDT를 넣는 거고, 이렇게 되면 LTV가 한 70에서 한 72% 정도 나와요. 만약에 이 LTV가 93%까지, 그러니까 MNT의 가격이 현재 가격보다, 빌린 시점의 가격보다 대충 한 20% 상승을 한다. 그러면 이제 청산의 위험이 있는 거고요. 그렇지 않다 하면은 그냥 계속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MNT 코인이 20% 이상 떡상을 할 것인가, 그 부분만 신경 써주면 되고, 만약에 뭐 한 15% 정도 상승을 했다 그러면은 USDT를 더 가져와서 여기에 담보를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.
이해되시죠? 그래서 2500개 빌려볼게요. 이렇게 2500개를 빌렸고 다시 런치풀로 들어가서 stake early 눌러주고 여기다가 2500개 빌렸죠? 그 다음에 borrow and stake 기능을 활성화 시켜주고 max인 7500개를 입력해주면 총 pool cap인 10,000개까지 이제 staking이 가능해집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바이비트 총 4700 테더로 가장 최적의 값으로 이제 MNT 풀이랑 USDT pool full cap으로 참여하는 과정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코인 바로알기 식스동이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